<laughs> 것 같이 생겼죠? 안녕하세요. 오늘 후추 새로운 어, 간식 간 이거 안녕하세요. 오늘 동결건조 치킨텐더 후추 먹이는 거 보여드릴 거거든요. 어우, 똑똑해. 이 간식인 거 눈치챘어? 어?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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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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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이거 서울캐슈에서 보자마자 이거 약간 망고같이 생겨가지고 제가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샀어요. 이거 동결건조 그 유명한 치, 유명한 건강한펫에서 나온 거고요. <laughs> 너 밥 먹었잖아. 후추 안 굶었어요. <laughs> 이거 하나 줘볼게요. 먹고 싶지? 후추 먹고 싶지? 먹고 싶으면 손! 먹고 싶으면 손! 이렇게 생겼어요. <laughs> 오! 서커스 하겠어, 서커스. <laughs> 아, 너무 웃긴다. 아, 너무 귀엽다. 오, 귀여워. 와, 이거 무슨 되게 신선한 가, 닭가슴살 얼려놓은 느낌이다. 후추야, 누나도 이렇게 신선한 느낌 안 먹는데. 어, 귀여워. 왠지 단백질이 가득할 것 같이 생겼죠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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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귀엽다. 다 뭉그러뜨린 다음에 먹는 거? 이 그릇에 놓아줘야겠네. 이거 좀, 저, 이거 땅바닥에 주워 먹으면 좀 그러니까 이렇게 넣어줄게요. 엄마 귀여워. 어머, 어머. 얘. 누나가 청소해야 되는데. 후추야 조금 무서워, 표정. <laughs>